하나님의 말씀 시편 백삼십오 편입니다. 시편 백삼십오 편 네 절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여 읽겠습니다. 할렐루야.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하라. 여호와의 종들아 찬송하라.
여호와의 집 우리 여호와의 성전 곧 우리 하나님의 성전 뜰에 서 있는 너희여.
여호와를 찬송하라. 여호와는 선하시며 그 이름이 아름다우시니 그의 이름을 찬양하라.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야곱 곧 이스라엘을 자기의 특별한 소유로 택하셨음이로다.
아멘. 평범함을 누리라. 오늘 네 번째 주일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특별하단다. 혹시 안 보신 분 있으면 그 맥스 루케이도라는 분이 그 만든 그 너는 특별하단다라는 책이 있어요. 그게 영, 그 영화로도 나오고 만화로도 나왔으니까 아이들 보여줘도 좋고요. 이게 별 붙이면서 특별함을 서로 과시하는 그 과정 가운데 자기 존재 자체로의 조, 특별함, 이것을 깨달아가는 그런 과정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어떻게 하면 특별해질 수 있다라고 여깁니까? 물론 남보다 좀 더 내가 돋보이고 남다르면 특별해질 거라 여기지만 하나님은 중심을 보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심령의 중심을 보시는데 세상에서 말하는 특별함은 하나님에겐 전혀 특별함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새생명교회에서는 세속적 특별함이 자랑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붙들린 삶이 특별함으로 나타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시편 백삼십오 편 일 절 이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찬송하라, 찬송하라. 백삼십오 편 삼 절에도 찬송하라, 찬양하라. 어떤 걸 찬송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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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양하라 라고 말하냐면 하나님께서 특별한 소유로 택하셨음. 그거를 한번 감격 있게 노래 불러봐라. 그거에 한번 소리 질러봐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 바로 우리들인 줄 믿습니다. 특별한 하나님의 소유가 된 이유, 이 이스라엘 백성들, 다른 말로 야곱, 아브라함의 손주, 이삭의 아들 야곱, 에서의 동생 야곱, 그가 이름이 변하여 이스라엘이 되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특별한 소유로 택하신 까닭, 그 이유는 신명기 칠 장 칠 절에 하나님이 너희 민족을 택하시는 까닭은 수요가 많아 다른 민족보다 강성해서 택하신 것이 아니라 오히려 민족 중에 가장 작은, 우리나라 강원도 땅만한, 그리고 수도 작고 애굽에 가서 종살이하고 있고 그런 아주 작고 작고 작은 너희를 신명기 칠 장 육 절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너를 하나님의 기업, 하나님의 영광을 이어갈 백성으로 택하셨다. 그것이 하나님이 하나님만 영광 받기 위한 이런 특별한 계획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수요가 적기 때문에, 약하고 적고 없기 때문에, 그렇다면 하나님만 영광 받으시기 때문에 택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셔요. 이 동일한 말씀의 분위기를 고린도전서에서도 말하고 있어요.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 하나님께서 택하신 성도들은 나 지혜 있어 이런 사람을 택하지 않고 어, 전 미련합니다. 부족합니다. 난 내 힘을 믿어 강한 자를 택하신 것이 아니라 난 약하다라고 발견한 자들, 난 좀 가지고 있어 이런 자들이 아니라 없는 것들, 멸시받는 것들, 천한 것들을 하나님께서는 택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 모든 열악한 상황, 척박한 상황을 다루셔야 되기 때문에 모든 어떤 육체라도 하나님 앞에는 자랑하지 못하도록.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구 절에 보니까 어떤 육체도 뭐하지 못하게 하도록? 자랑하지 못하도록. 그러니까 세상에서의 특별함은 사실 뭐냐면 요 부분인 거예요. 이 빨간 부분. 나 특별해요. 이렇게 머리를 착 넘기면서 난 특별해요. 뭐가 특별해요? 나는 남다른 삶을 살았고 나는 훌륭한 어떠한 능력이 있어요. 남보다 갖췄고 특별해요. 남이 나를 우러러봐요. 나를 부러워하는 것 같아요. 이건 세상에서의 특별함이죠. 하나님께서는 그 육체에 자랑하는 특별함이 아닌, 자랑하는 자는 어디서만 자랑할 수 있다? 주 안에서. 내가 예수님 안에 들어왔기 때문에 죄 용서 받았습니다. 내가 예수님 안에 들어왔기 때문에 예전에 허망한 삶을 버렸습니다. 내가 예수님 안에 들어와서 이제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맛보고 있습니다. 모든 자랑이 어디서 시작되는 거냐면 내 죄성과 열약함에서 시작됐지만, 방금 전에 말씀 한 번 더 볼까요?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칠 절, 일 장 이십팔 절 말씀. 난 미련한 자지만, 약한 자지만, 천한 자지만, 멸시받았 자지만, 없는 자지만 주님께서 예수님 안에 나를 품으시더니 새롭게 하셨다. 주님만 막 자랑하게 되는 거예요. 우린 사실 다 그 과정 가운데 살아요.
우리도 세상의 것이 특별해 보일 때 있잖아요. 얼마나 많아요. 특별 메뉴 뭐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 또 특별한 뭐 스타일, 특별한 혜택. 특별이란 단어는 우리를 이렇게 솔깃하게 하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는 특별함은 나의 허약함, 무능함, 무절제함, 혼미함을 깨닫고 주님 앞에 날 맡길 때, 아 그래 너 이제 내게 특별히 인도해 주마 그러시는 거예요. 야고보, 예수님의 젖동생 야고보도 야고보서 이 장 오 절에 하나님은 어떤 자를 택해요? 가난한 자. 그러면 물질적 빈곤을 말하는 건가? 하나님은 물질적 빈곤한 자들을 택한다는 건가? 그런 의미도 부분적으로 있지만 그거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은 세상의 재물로 배부른 자가 아니라 아무리 세상의 것을 다 가지고 있어도 심령이 가난한 자. 하나님 아니면 안 돼요. 하나님 아니면 내가 살 수 없어요. 막 가진 게 어마어마하여도, 가진 게 엄청나도 하나님 아니면 내가 살 기력이 없, 없다는 걸 발견한 자들이 가난한 자예요. 저도 생각을 해봤어요. 내가 물질이 이렇게 많으면 어디다 쓸까? 그러니까 쓸 데가 없더라고요. <laughs> 쓸 데가 어디 있어야 되냐면 하루에 밥 한 끼 먹어야 되고 또 교회 오는 또 차비가 필요하거나 기름이 필요하고 그 정도지 더 이상 쓸 데가 없어요. 더 이상 쓸 데 있을 만큼 주는 사람은 누구냐면 하나님이 그릇을 키우신 자를 줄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 물질을 쓸 수 있는, 물질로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그 능력을 받길 축복합니다. 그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정말로 그 물질의 은사를 가진 자들을 찾고 계시는 거예요. 그 사람에게 천억, 이천억을 맡겨도 아무런 미동도 없이 주를 위해 쓸 자들을 찾는 거예요. 저번에 한번 간증했잖아요. 런던 목양교회 이번에 추수감사 예물 중 일부를 런던 목양교회 흘려보내려고 해요. 입당 예배를 드려요. 입당 예배 규모가 저, 저, 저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크더라고요. 규모가 어, 파운드로도 수백만 파운드에 우리나라 비용으로 백억이 넘어가는 이전 비용인데 그 비용을 어떻게 마련할까 했는데 어떤 한 감동을 주신 분에게 그걸 오백만 파운드를 부탁했더니 그분이 그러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게 다 하나님 거죠. 그래서 육백만 파운드를 섬겨주셨다고 하더라고요. 육백만 파운드 우리나라 돈으로 백이십억 정도가 돼요. 근데 아무런 어떠한 그런 거 없이 현금으로 그렇게 섬기셨다고 하더라고요. 우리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내게 있는 오천 원, 오천만 원, 만 원, 백만 원이 내게 아니라 하나님 거인 것을 인정할 수 있는 자들. 하나님은 누구를 선택해요? 가난한 자. 그 가난한 자는 물질적 가난함을 말하는 게 아니라 심령의 가난함. 그래서 어디에 부요하게 하시고?
믿음에 부요하게 하시고, 무엇을 상속받게 하시고, 약속하신 하나님의 나라를 죽을 때 상속받는 게 아니라 살아있는데 하나님의 나라를 침노하는 거예요. 너무 신비롭죠? 우리 세상의 사람들 대부분 어디에 치우쳐 살아요? 돈에, 물질에, 세속적인 것에. 그게 특별함인 줄 알고 돈 좀 더 주면 특별석 대우해 주실 거예요? 이런 정도 개념으로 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개념이 아니라 심령이 가난한 자를 찾아서 하나님의 나라의 상급을 누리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특별한 소유를 삼을 때 민족의 수요가 작은 이스라엘 백성, 미련하고 천하고 없고 멸시받고 약한 우리들을 택하셨나? 이유가 두 가지라고 써 있어요. 다시 신명기 칠 장 팔 절로 돌아가면 두 가지예요. 두 가지, 목적이 두 가지예요. 첫째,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누구를 택하든 하나님은 사랑하시게 택하는 거예요. 사랑하셔서 결혼하신 분, 아멘 해보시길 축복합니다. 사랑하지 않는데 결혼하신 분 없으시죠? 사랑해서 결혼한 거예요. 근데 우리의 사랑은 죄송하지만 변색되고 변질되고 부패하고 타락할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의 사랑은 전혀 변함이 없는 거예요. 아, 전 사울왕 보면서 그거 생각해요. 사울왕. 사울왕은 폐위된다고 했지만 사십 년 동안 왕위에 있으면서 죽을 때까지 자기 자존심으로만 살았어요. 그래서 할례 받지 않은 자에게 자기 칼 맞은 게 원통해서 자기의 생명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드리지 못했죠. 근데 끝까지 기다리시는 거예요, 주님은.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그 한결같은 마음이 언제나 사랑이라는 거를 한번 맛을 보실 수 있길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정말 사랑해. 하나님은 나를 너무나 귀하게 여기셔. 이 부분이 회복되면 자존감이 살아나는 거예요. 우리 다음 세대 청소년, 청년, 어린아이들에게 제일 필요한 게 뭔지 아세요? 자존감이에요. 자존감. 저도 물론 사랑 많이 받고 자랐지만 왜 사춘기 때 마음의 상처와 어떤 어두움과 왜 고뇌가 없었겠어요? 다 있죠. 근데 제가 뭘 발견했냐? 예수님이 날 위해서 자기 몸을 버려주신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나같이 원수되었고 죄인되었고 흉물스러운 자를 위해서 죽어주심을 깨닫고 내 자존감, 내 존재에 대한 이유가 분명히 회복됐어요. 많이 공부해, 돈 많이 벌어, 착하게 살아, 깨끗하게 해야 돼, 부지런해야 돼, 이런 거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거예요. 그러면 그 나머지 영역들이 변화가 되는 거예요. 게을를 수가 없어요. 예수님을 믿을, 믿으니까 성실해지고, 예수님을 믿으면 교만할 수, 예수님을 믿으면 분노할 수도 없고, 예수님을 믿으면 사랑하게 되는 거예요. 사랑하시는 분으로 말미암아 그 특별한 사랑이 맛봐져야 되는 거예요. 두 번째 이유가 뭘까요?
읽어보겠습니다. 맹세를 지키려 하심이라. 두 번째 이유가 맹세를 지키려 하심이라. 그러면 그 맹세는 언제 하셨나? 먼저 이스라엘 백성 기준으로는 그 이제 야곱에게 하신 맹세고, 야곱에게 하기 전, 이스라엘이 되기 전에 이삭에게 하신 맹세고, 이삭에게 하기 전에 아브라함에게 너의 후손들의 복 주신다는 말씀을 맹세를 계속 하셨어요. 그 우리는 거기에 해당 사항 없나? 하나님은 에베소서 말씀 기준으로 세상을 만들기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믿는 자들을 택하셨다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 믿는다라는 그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의 맹세가 지켜지는 거예요. 아, 얘가 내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길 원하시는구나. 내가 그 사랑 속에 거하길 원하시는구나. 하나님은 가장 작은 민족, 가장 약한 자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택하신 것이고, 말씀을, 맹세를 이루시기 위해서 택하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 가십니다. 이 부분을 경험해야 돼요. 우리가 구원에 이르기 위해서 애쓰는 인격적 성실함이 필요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에는 하나님이 이루셨다라고 말하게 되는 체험이 있길 축복합니다. 성경에서 우리의 인격을 하찮게 여기지 않기 때문에 우리에게 노력, 애씀, 수고를 요구해요. 근데 막상 수고하고 노력하고 애쓴다고 해서 내가 구원을 얻었다라고 말할 자가 없고, 하다 보니까 결국 필요한 게 주님의 은혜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실력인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 고백하게 돼요. 아, 주님이 이루셨습니다. 주님이 역사하셨습니다. 주님이 맹세하신 대로 지키셨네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택하실 때 하나님의 사랑에 근거하여, 말씀에 근거하여, 그러니까 우리 편의 근거가 없는 거예요. 우리 편의 근거는 하나 있어요. 죄. 율법으로 말미암아 내가 죄인임을 깨달은 자가 하나님의 사랑에 반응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의 그 계시를 깨달은 자가 주님의 언약에 반응하는 것뿐이지, 우리로서 필요한 것은 노력과 우리의 행위로 구원 얻을 수 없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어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 미련한 자, 약한 자, 천한 자, 멸시받는 자, 없는 자, 가장 적은 수요에 우리를 택하셨는데, 우리를 어디로까지 성장, 성숙, 레벨업 시키려고 하시냐면 너무 중요한 말씀입니다. 말라기 삼 장 십칠 절. 하나님은 녹색 글씨만 읽어보겠습니다. 나의 특별한 소유로 삼을 것이고, 거기까지만 끝나는 거예요. 소유로 삼아놓고 끝 아니라 읽어보겠습니다. 아들을 아낌같이 그들을 아끼리니. 하나님이 섬기는 독생자 아들 누구죠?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인하여 예수님 값, 예수님 비용이 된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의 가치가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세상 살아나가는데 하나님은 우리를 보실 때 하찮은 성도 하나 이렇게 보시는 게 아니라 예수님의 피값으로 산 내 아들같이 아끼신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특별한 눈빛입니다. 특별함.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부활 승천하실 때 뭐라고 제자들에게 말하냐면, 이거 놀라운 말씀이라고 다들 알고 있는 거예요. 요한복음 이십 장 십칠 절에 예수님이 말씀하신 건데요. 예수님의 하나님, 즉 성부 하나님이 곧 누구의 하나님이라? 너희의 하나님이다. 어, 눈앞에 누구예요? 지금 예수님 눈앞에 이거 설교 누구한테 하시는 거예요? 제자들, 사도들. 그 제자들, 사도들의 형편은 어땠어요? 배신자들, 부인한 자들, 저주한 자들이잖아요. 근데 그 제자들, 그 사도들, 그 예수님을 속상하게 했던 자들을 향하여 예수님이 내 아버지, 너희 아버지는 아니야. 내 하나님, 너희 하나님은 아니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는 곧 너희의 아버지, 내 하나님, 성부 하나님은 너희 하나님이라고 예수님이 선언해 주시는 거예요. 이유는 뭐냐면 우리를 위해 핏값을 흘려주셨기 때문에 이미 우리의 죄의 목록의 것들이 속량되었기 때문에. 그래서 요한일서에서는 사도 요한이 이런 어, 의문부호를 붙여요. 어떠한 사랑을 베푸셨기에 우리가 이런 특별한 하나님의 자녀로 일컬음을 받게 되었는가. 근데 이 부분에 우리 성도님들은 오늘 말씀 다 잊어버려도 괜찮지만 이 부분은 꼭 망각하시면 안 돼요. 어떠한 사랑을 베푸셔서 우리를 특별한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받게, 호칭받게 하셨는가, 이 부분을 알아야 돼요. 이 부분을 살펴본다면 에베소서 일 장 사 절에 계속 얘기했던 거죠. 우리를 언제 택하셨다고요? 세상이 만들어지기 전에. 세상이 뭐 대, 대폭발을 했든 어떤 부분적으로 뭐가 있었든 뭐, 뭐 대륙이 흔들리든 산이 솟구치고 홍수가 나든 어쨌든 이 세상이 존재하기도 전에 우리가 허약하고 연약하고 미련하고 그런 수요가 적고 연약하지만 우리를 택하신 방법은 우리의 유능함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이 있기 때문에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택하여 주셨다. 우리가 존재하기 전에 주님 우리의 존재를 알고 계시는 거죠. 이게 예전에는 좀 덜 와닿는데 요새 에이아이 시대 돼서 많은 것이 분석되고 그 그 큰 데이터, 그러니까 거대 데이터 이런 거를 다루다 다루는 시대가 돼서 하나님이시라면 그리스도 안에 창세전에 택할 수 있음을 좀 더 이렇게 이성적으로 와닿게 돼요. 하나님의 분석력, 하나님의 예지력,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이면 창세가 만들어지기도 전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렇게 선출될 것을, 택함받을 것을, 우리 부름받을 것을 주님은 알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은 택하셨는데 우리가 언제 자녀된 권세를 누리냐면 하나님이 나를 예수 안에서 택하심을, 그것을 신뢰하는 자. 아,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구나. 하나님은 나를 내 형편과 상황과 실력과 능력을 보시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내 마음에 영접했기 때문에 무슨 권세를 주세요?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가 주셔 부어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훈련소 가면 훈련병이 다 달라요? 똑같아요. 다르긴 한데 제가 보기엔 똑같아요. 다 저기 녹색 옷 입고 똑같게 생겼어요. 못 찾는 거예요. 못 찾는 거. 다 모자 쓰고 딱 쓰면 못 찾아요. 근데 누구는 찾아요? 부모는 찾아요. 그 똑같이 생겼는데 모자까지 쓰고 다 똑같이 생겼는데 부모는 여기만 봐도 알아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알아봐 주시는 거예요. 세상에서는 똑같다. 이 산업사회를 흘러가면서 대량 생산이 되면서 특별함이 많이 이렇게 좀 흐려지는 시대에 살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요즘에 핸드메이드, 뭐 수공예 이런 게 더 비용을 많이 받잖아요. 세상에선 흔하디 흔한 팔십억, 구십억의 인구이지만 하나님은 내가 예수님을 나의 구주라고 영접하고 그 이름을 믿을 때 하나님의 특별한 자녀로 인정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의 삶 속에 그 특별함이 누려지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그 십자가 사건으로 인해서 창세전부터 부름을 받은 그 특별함을 누려야 돼요. 그럼 성경에선 어떻게 누리냐라고 써있냐면 베드로전서 일 장 이 절에 잘 읽어보겠습니다. 녹색 글씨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사도 베드로가 쓴 거예요, 이번에는. 근데 베드로가 예수님의 피 뿌림을 몰랐어요. 원래 몰랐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피 흘리는 그 십자가 사건에 도망갔었어요. 부인했어요. 저주했어요. 근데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베드로를 찾아오셔서 한 번도 정죄하지 않으시고 그 사랑의 손길을 내어주실 때 베드로가 깨달았어요. 예수님의 피는 날 위해 흘리신 거구나. 이 감각, 예수님이 날 위해 피를 뿌려주셨다, 흘려주셨다라는 걸 묵상하며 체험하며 깨닫고 몸소 누리는 삶. 우린 그걸 위해서 택함을 받은 거예요. 우리 한번 서로 인사하면 좋겠습니다. 피 뿌림을 얻기 위해서 택하심 받은 줄 믿습니다.
좀, 좀 이, 이 말 자체가 좀 어렵죠. 왜 어렵냐면 피뿌림, 피라는 건 우리에게 좀 끔찍함으로 다가와요. 이 조금만 피 흘려도 얼마나 끔찍해요. 우리 아들아이가 갑자기 막 벌벌벌벌 떨어서 왜? 그러니까 영 점 영일 밀리미터 피가 나는 거예요. 어디에 스쳐가지고 영 점 영일 밀리미터 피를 막 떨어져서 금방 멈출 것 같은데 너무 쓰라리대요. 너무 아프대요. 그렇게 해서라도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더 깊이 깨닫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피뿌림은 내가 받아야 될 고난을 받으시고, 내가 받아야 될 형벌을 받으시고, 내가 치러야 될 심판을 치르셨음을 늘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피뿌림인 거예요. 그러면 내가 순간적으로 분노, 원망, 혈기, 푸념 이런 게 올라올 때 피뿌림을 얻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게 특별함이에요. 세상에서 어떻게 특별하게 그럴 때 위로해요? 특별하게 뭐 이렇게 내가 원하는 뭐 취향의 것을 하면서 내가 회복되기를 기대하지만 성경에서 원하는 특별함은 뭐냐면 피뿌림을 얻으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보혈의 가치를 내 속에 번져내는 거예요. 그러면 그럴수록 인생이 어떻게 되냐면 정말 특별해집니다. 이전에는 어둠이었지만, 이전에는 문제가 생기면 낙심하고, 문제가 생기면 원망하고, 그거는 사실 건강, 금전의 문제도 아니야. 건강이 회복됐어요. 금전도 많아요. 근데 어려움이 있을 때 분노하고 원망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낙심하는 건 똑같아요. 그러니까 예수의 피뿌림이 우리를 특별하게 하는 거예요. 물질로도 할 수 없고 건강으로도 할 수 없고 세상의 어떠한 육의 것으로 할 수 없는 거지만 예수님의 피뿌림이 얻어지는 순간 상상하지 못하는 명철과 지혜, 은혜를 부어주시는 줄 믿습니다. 예전에는 어둠으로 치달았던 어둠인데 어둠에서 특별하고 싶은 거예요. 똑같이 어둠인데 혈기내는 어두움인데 특별하고 싶고, 분노하는 어둠인데 또 특별하고 싶고, 원망하는 어둠인데 특별하고 싶고, 교만한 어두움인데 특별하고, 미워하고 증오하는데 특별, 그런 영적인 어두움 영역에서 특별해봐야 하나님 보시기에는 매한가지인 거예요. 사울 왕이나 므낫세 왕이나 아합 왕이나 뭐 여로보암 이세나 하나님 보시기엔 다 어둠인 거예요. 근데 자기네들은 뭐라 그래요? 그 역사서 보면 이런 일을 했고 이런 일을 했고 이런 일을 했고 이런 일을 했어요. 난 특별하다 하지만 하나님 보시기엔 안 특별해 그러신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은 어둠에서 특별함이 아니라 파란 글씨 말고 보겠습니다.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이게 바로 스페셜한 거예요. 이게 진정한 특별함이에요. 예수님 안에서. 아까 그랬잖아요. 그래서 자랑하는 자는 자기의 육체를 자랑하지 말고, 자랑하는 자는 어디에서 자랑해라? 주 안에서 자랑하라. 주 안에서 자랑하려면 빛이 나오는데 그 빛이 뭐냐면 주님이 하셨다는 거예요. 내가 혈기가 올라왔는데 예수 피가 씻어주셨어. 내가 낙심하고 염, 염, 염려했는데 예수의 피가 뿌려짐으로 담대하게 됐어. 이번에 우리 야엘 선교사님 그러셨잖아요. 이스라엘 갔다 와보니 세상에 그렇게 큰 우리가 어려움이 없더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생명 주시고 존재하게 하신 것만으로도 감사하며 누려야 되겠다, 이런 말씀을 주셨는데, 주 안에서 빛이라. 어두움이 물러가고 예수의 피뿌림, 예수님이 날 위해 십자가에서 죽어주심을 믿는 대로 회복되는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나는 어떠한 자인가, 나는 어떠한 사역자인가, 나는 어떠한 남편이고 아버지인가, 나는 어떠한 아들이고 자녀인가, 나를 돌아보는 거예요. 근데요, 오늘 찬양처럼, 찬양에 두 번 나왔죠. 우리는 무명하나 유명한 자요 한 번 나왔고, 무명하여도 뭐하죠? 공허하지 않는 것은, 이런 찬양도 있었죠. 저도 이제 목회자, 사역자로서 우리 교회가 이름이 나고 부흥하고 양적인 성장을 하는 것도 하나의 소망이 있겠죠. 근데 그것은 아무리 생각해봐도 죄송하지만 가치가 없어요. 무슨 가치가 없냐면 그거는 나의 교만함이고 나의 드러냄이더라고요. 그 부분은 누구께 맡겨야 돼요? 주님께 맡기는 거예요. 내가 해야 될 일은 이거더라고요. 오늘도 성실한 기도자로, 또 행복한 말씀 묵상자로, 또 사랑스러운 남편으로, 또 훌륭한 아버지로, 하루하루를 내게 주신 일상의 것들을, 평범함을 예수 그리스도의 핏뿌림 안에 누릴 때 그게 특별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찬양 인도하신 우리 안정환 집사님 아주 정곡을 찔러 주셨어요. 우리의 평범함은 특별합니다. 우리가 새벽에 나와 기도하고 아침에 묵상, 저녁에 퇴근하여 집에 가서 자녀들과 가정예배 드리는 이 일상이 특별한 거예요. 평범이 특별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의 삶 속에 나는 이미 예수님의 창세전부터 피뿌림을 얻기 위해서 존재하게 된 그 특별함을 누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